소녀가 맛집에 들어와서 카페트를 한번 밟았을 뿐인데 큰오빠는 즉시 하인에게 시켜 카페트를 당장 치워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시골에서 온 여동생이 수제 페르시아 카페트를 더럽혔다며 멸시했죠. 하지만 소녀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몰랐습니다. 그녀는 발차기 한 방으로 상대를 10m 밖으로 날려버렸습니다. 이 광경을 본 어머니는 예의를 가르쳐주겠다고 호통쳤지만 소녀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돌아온 목적은 오직 복수였으니까요. 6살 이전의 지아는 이미 죽었어. 당신 손에 죽었다는 걸 잊었어? 사실 어릴 적에 어머니는 그녀의 IQ가 80도 안 된다는 걸 보고 모질게 내다 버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소녀의 지능은 남들보다 훨씬 높았죠. 소녀는 제발 버리지 말아달라고 어머니에게 애원했지만 어머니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머니의 발이 미끄러져 손을 놓쳤고 소녀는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다행히도 소녀는 목숨을 건졌고 좋은 사람에게 입양되었습니다. 시골에서 자란 그녀는 자신의 실력만으로 유명 기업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겉보기엔 차분해 보여도 일단 손을 쓰면 가차없는 성격이죠. 어느 날 할머니가 소녀의 행방을 알아냈고 손자에게 명령했습니다. 시골에 가서 여동생을 데려오라고요. 하지만 남자는 여동생이 바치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곧바로 무시하며 싫어했습니다. 절대 동생으로 인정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죠. 이 여동생은 소녀에게 명령했습니다. 3분 안에 짐 챙겨서 나랑 집으로 가자. 하지만 소녀는 따귀 한 대를 날려 그의 안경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양어머니가 말리지 않았다면 소녀의 괭이가 그를 덮쳤을 겁니다. 양어머니는 소녀에게 송씨 가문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이제 다 컸으니 과거의 일들을 직접 매듭지어야 한다면서요. 곧 소녀는 위풍당당한 차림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모습에 큰오빠조차 감탄했습니다. 시골 출신이 어떻게 저런 기품을 냈을까요?